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갑자기 전화가 왜 이러지?
어, 뭐야? 아이, 고장났나?
어? 왜 이러지? 티비가 갑자기 안 되네.
어? 티비가 안 돼? 내 브이알도 갑자기 안 되고 있어.
엄마한테 전화로 물어보자.
어? 휴대전화도 안 터지는데?
뭐? 진짜? 어떻게 된 일이지?
야! 정의의 전파 파워! 얘들아, 걱정 마. 전파를 교란시키는 악당을 처치했으니 이제 괜찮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난 우리나라의 전파를 지키는 웨이브라고 해.
오, 어벤져스 같은 건가?
넌 어디서 왔니?
전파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생활 곳곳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잖아. 이런 전파를 관리해서 깨끗하고 안전한 전파 세상을 만드는 곳에서 왔어.
우와, 거기가 어딘데?
<laughs> 함께 가보겠니?
응.
잠깐만, 나도 같이 가.
대한민국 전파방송통신의 중심, 중앙전파관리소.
오빠, 저기인가 봐.
오, 설레는데?
여기가 내가 일하는 중앙전파관리소야. 우리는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우리나라의 전파를 관리하고 방송통신 환경을 지켜왔어. <laughs> 여기가 본소이고 열 개의 지방전파관리소와 위성전파 감시센터가 있지.
전국 방방곡곡을 넘어서 우주까지 관리하는 거야?
물론이지. 자, 따라와봐.
오, 멋지다. 영화의 한 장면 같아.
전국 백여 개 지역에 시스템이 설치돼 이곳에서 이십사 시간 국내외 전파 현황을 파악하고 있다고.
한시도 긴장을 늦추지 않는 거네.
그럼 아까처럼 전파 사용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하는 거지.
음, 만약 전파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
도로마다 정해진 차선과 신호가 있고 자동차들이 그것을 지켜야 하는 것처럼 전파를 사용하는 장치들도 주파수와 전파의 세기가 정해져 있어. 그런데 그걸 지키지 않으면 심각한 혼란이 생길 수 있단다.
어, 어떡해.
아, 어떡해.
걱정하지 마. 중앙전파관리소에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문제를 파악하고 신속하게 해결하고 있어.
우와, 중앙전파관리소 전파 어벤져스들의 활약이 대단하구나.
정말 수고하셨어요. 아이돌 오빠들 못지않게 멋있으시네요.
나라야, 잠깐만. 이 선풍기는 전파 인증을 받지 않은 제품이야.
인증이 뭐임?
모든 전자기기는 안전한지 검사를 하고 전파 인증을 받아야 해. 안전성 검사를 통과한 제품들만 인증 마크를 붙일 수 있어. 이 선풍기처럼 인증을 받지 않은 제품은 위험해.
뭐, 이 정도는 그냥 써도 되지 않을까?
아, 위험해! 아, 으아! 괜찮니? 왜 꼭 인증받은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지 알겠지?
응.
그래서 인증받지 않은 전자기기나 불법 감청 설비와 같은 것들을 조사해서 단속하는 것도 중앙전파관리소의 중요한 임무야.
우와, 전파 어벤져스가 하는 일이 정말 많구나.
최근 전파 사용이 늘면서 우리 어깨도 더 무거워지고 있단다. 텔레비전, 핸드폰은 물론 각종 산업과 의료, 교통, 국방에도 전파가 점점 더 폭넓게 이용되고 있어. 전파는 국가의 아주 중요한 자원이라고 할 수 있지. 이런 전파를 온 국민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누릴 수 있도록 중앙전파관리소가 믿음직스러운 지킴이 역할을 할 거야.
전파를 관리하는 게 내가 생각한 것보다 엄청 중요한 거였구나.
악의 무리들이 전파를 나쁜 일에 사용할 수 없도록 막아주고, 전파가 좋은 일에 잘 쓰일 수 있도록 지켜주고, 정말로 전파 어벤져스들을 만난 기분이야.
중앙전파관리소가 있어서 든든하다. <laughs>
고마워, 웨이브.
고마워, 웨이브.
대한민국 전파방송통신의 중심, 중앙전파관리소.